제발 립 펜슬로도 좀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진짜 많았거든요. 약 1년간의 수많은 샘플링 끝에 노베브 신상 출시! 빠밤! 심지어 이렇게 듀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발리면서도 지속력까지 오래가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 저도 우리 재롱이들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줬던 바로 노베브 신상 출시! 빠밤! 드디어 제가 진짜 오랫동안 만든 립펜슬 신상이랑 이 아이라이너 컬러 추가 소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실 테니까 거두절미하고 빨리 개발 계기부터 제품 설명 그리고 사용 꿀팁 등등등 싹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우선 립 펜슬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립 펜슬을 어쩌다가 개발을 하게 됐냐 하면, 사실 예전에는 제가 립 펜슬에 대해서 좀 중요성을 크게 몰랐었어요. 솔직히 그냥 뭐 매트 립 베이스로 해가지고 그냥 살살살살 이렇게 스머징 하면은 되지 않나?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언젠가 제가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다가 이렇게 입술 라인을 립 펜슬로 해가지고 살살살살살 이렇게 교정을 받은 적이 있는데, 진짜 딱 그 입술 라인 교정된 제 모습을 보는 순간 진짜 약간 헉, 유레카! 이거다! 싶을 정도로 진짜 저한테 너무 효과가 드라마틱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입술이 조금 모태 도톰한 거에 대한 자부심이 살짝 있어가지고 입술 도톰한 사람은 립 라이너 같은 거 안 써도 돼 라고 살아왔었는데 그 편견이 완전 와장창 깨진 순간이었어요. 립 라이너가 단순히 입술이 얇은 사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입술이 이렇게 도톰한 사람도 더 예쁘게 진짜 이 정교하게 디테일을 넣어주는 용도로 꼭 필요하구나 라고 깨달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1월쯤에 우리 노베브의 정말 under eye 마스터 효녀 컬러 요 salmon 베이지, 지금도 요 애교살에 바르고 있는 요 salmon 베이지 컬러가 출시가 됐을 때, salmon 베이지가 어나마 다른 컬러들보다 펄감이 확실히 적어서 입술 라인으로도 활용하는 팁을 같이 알려드렸었거든요. 그러다 재롱이들이 그러면 언니 그냥 salmon 베이지에서 펄을 아예 빼가지고 그냥 립 펜슬 전용으로도 만들어주면 안 되냐라는 요청이 진짜 꾸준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딱 듣고 오케이, 그러면은 salmon 베이지에서 펄 빠진 버전을 립 펜슬로 만들자. 근데 뭔가 좀 뻔하지 않고 효율적이면서 디테일을 콕 집어줄 만한 그런 제품이 없을까라고 생각 계속 하다가 그렇게 약 1년간의 수많은 샘플링 끝에 이렇게 노베브의 contour 포인트 듀얼 립 펜슬이 탄생했습니다. 빠밤. 서론이 조금 길었지만 이 개발의 비하인드만큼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이 salmon 베이지에서 펄 빼고 립 펜슬 만들어달라는 의견 주신 우리 재롱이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우선 패키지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요 듀얼템으로 정말 인기가 많은 요 언더 아이 마스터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요 외관 크기라던가 뭐 길이라던가 이런 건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디테일의 차별점 좀 뒀습니다. 어나마는 이렇게 약간 베이지 톤 케이스 바탕에다가 이렇게 뚜껑으로 컬러 구분을 할 수 있게 넣어놨고요. 요번에 나온 요 립 펜슬은 약간 그레이빛과 상아빛이 도는 듯한 요 기본 바탕에다가 이렇게 띠로 해가지고 컬러를 구분할 수 있게 바깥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딱 보면은 느껴지시겠지만 요번에도 듀얼템입니다. 듀얼 맛집 노베브잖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한쪽에는 이렇게 컬러 립 펜슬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더 얇게 해가지고 정말 그림자 컬러의 이 음영 펜슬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컬러 립 펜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도톰하게 나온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정교함이 살짝 떨어질 수 있고, 그렇다고 또 너무 슬림하게 나온 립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좀 화일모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딱 요 정도 크기, 그러니까 딱 이렇게 입술에다가 딱 발랐을 때 요 정도 굵기로 나오는 끝부분이 날렵하게 이렇게 싹 빠지면서도 너무 얇거나 너무 두껍지 않은 정도로 싹 굵기를 맞췄고요. 그리고 요 그림자 부분은 확실히 조금 더 정교하게 그려질 수 있도록 정말 얇게 뺐습니다. 이건 정말 디테일용으로 추가를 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사용을 하실 때는 이 부분으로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 얘로 디테일을 좀 추가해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림자 부분은 확실히 이 립 펜슬 부분보다는 조금 더 정교하고 더 얇게 나왔고요. 입술 꼬리라든지 여기 이렇게 입술 아랫부분에 조금 더 디테일 넣어주거나 입술 3부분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애교살 그림자용 있죠? 이쪽에 써도 충분히 너무 예쁜 진짜 찐 그림자 컬러입니다. 그래서 브릭 베이지, salmon mood, blur pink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각각 들어가 있고 그림자 부분은 모두 동일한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처도 아까 이쪽에 바르는 거 봐서 아시겠지만 정말 부드럽게, 정말 정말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여러분. 진짜 크리미하게 샤샤샤샤샤샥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립 펜슬 개발에 진짜 오래 걸렸던 이유가 노베브 하면 약간 지속력 이렇게 거의 그냥 이렇게 공식처럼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속력을 계속 신경을 쓰는데 그러면서 또 크리미하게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여간 힘든 일이 또 아니더라고요. 근데 해냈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발리면서도 지속력까지 오래가는 립 펜슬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본격 컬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위에 있는 거는 공통적으로 다 들어가는 그림자 컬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1호 브릭 베이지, 2호 salmon mood, 3호 블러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오고요. 지금 가장 먼저 보여드릴 컬러는 바로 이 1호 브릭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 컬러가 제가 이 오프닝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외곽에 발라져 있는 이 컬러가 바로 이 브릭 베이지 컬러거든요. 이 브릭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약간 베이지 브라운빛 음영 컬러에다가 이 브릭을 한 방울 툭 떨어뜨려 놨어요.
정말 자연스러운 이 입술 확장 메이크업이 가능한 컬러거든요. 제가 이 립펜슬을 개발을 하면서 타사 제품은 물론이고 뭐 외국 제품들까지 정말 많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약간 이렇게 브릭 느낌이 들어간 컬러가 이 데일리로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입술을 지우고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제품 사용 튜토리얼이나 꿀팁 같은 경우는 뒤에 조금 더 넣어놔서 그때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은 좀 컬러 집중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립펜슬을 다 지우고 나니까 확실히 입술이 살짝 더 옹졸해졌죠? 이 컬러가 정말 이렇게 제 입술 컬러를 정말 자연스럽게 확장을 해주는 듯한 이런 느낌? 저는 이쪽이 좀 비어있어서 이쪽을 좀 많이 채우거든요. 이쪽을 싹싹싹 채워주면 이런 컬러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립펜슬을 빈약하다라고 생각하는 쪽을 지금 이 브릭 베이지를 이 립 펜슬 부분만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입술 주변에 뭔가 싹 그 브릭빛 그림자가 확 드리우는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입술이 이렇게 완전 자연스럽게 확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그림자 컬러로 네, 이렇게 펜슬 부분이랑 음영 부분까지 다 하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다가 제가 계속 바르고 있었던 그 립 꿀조합으로 한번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 브릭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베이지 톤? 그리고 약간 누디한 컬러들이 되게 베이스로 잘 어우러지는 그런 컬러거든요. 페리페라의 누디 라떼 이런 컬러 있죠? 이런 컬러는 진짜 찰떡이에요, 여러분. 완전 그냥 뒤집어지는 거야. 이렇게 그냥 같이 아주 잘 어우러지거든요. 뭐 매트, 글로우 할 것 없이 정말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섞듯이 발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조금 더 포인트 되는 이런 브릭 레드 같은 이런 컬러를 이렇게 포인트 컬러까지 다 발라주고 나면 옹졸했던 립에서 이 노베브 립 펜슬로 아주 예쁘고 무드 있는 이 오프닝 때부터 계속 바르고 있던 이 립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진짜 이 립 펜슬을 딱 발라주니까 뭔가 이렇게 얼굴이 이목구비가 꽉꽉꽉 차 보이면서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1호 브릭 베이지 컬러입니다. 네. 사실 1호랑 2호랑 제 one pick을 고르기가 너무 힘든데 사실상 데일리로 제가 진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요 1번 브릭 베이지긴 합니다. 이게 단순히 이렇게 손발색으로 봤을 때는 약간 붉은 거 아닌가? 나한테 좀 떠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싹 발라놓고 베이스랑 어우러지면 난리 납니다, 여러분. 진짜. 제가 실제로 이 입술 교정 메이크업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진짜 손이 많이 간다 싶은 컬러로 딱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 이 컬러는 저처럼 약간 누디한 컬러, 브릭빛이 돌면서 좀 힙한 메이크업, 힙한 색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들이셨으면 하는 진짜 많이 쓰는 컬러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2호 salmon mood 컬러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아이는 나오기 전부터 너무 약간 확정되어 있는 고정 팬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기존에 있었던 salmon beige에서 펄을 빼서 만든 컬러가 바로 이 컬러고요. 또 저희는 진짜 salmon beige에서 펄만 빠지면은 이 컬러 그냥 만드는 거 뚝딱 아니야 싶었는데 이게 또 어나마랑 제형도 다르고 또 이렇게 지속되는 느낌도 다르고 블러링도 더 잘 돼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컬러 만드는 게 은근히 또 힘들었어요. salmon beige 컬러랑 좀 컬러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게 언더아이마스터 salmon beige고 여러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펄감이 보일 듯 말 듯하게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게 여러분 salmon mood입니다. 진짜 거의 흡사하게 만들었죠, 여러분. 펄 빠지고 아주 살짝 더 여리여리해지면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컬러가 잘 뽑혔습니다. 요거는 약간 립 라인을 딱 만들어준 느낌보다는 진짜 내 입술 자체가 여리여리하게 확 확장된 것처럼 보여요. 근데 또 립 라인이 어두우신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 립 라인 어두우신 분들은 이거 진짜 커버용으로도 쓸 수 있다. 제가 립 라인이 거의 많이 없는 편이긴 한데 얘 쓰니까 진짜 완전 청순해지지 않았어요? 진짜 여러분? 제가 저보다 립 라인 어두운 모델도 또 이렇게 섭외를 해가지고 조금 있다가 립 라인 어두운 분의 발색도 또 넣어놓을 거거든요. 제가 진짜 지금 진심이거든요. 립 라인이 좀 어두우신 분들은 요 2호나 3호 진짜 추천드려요. 이게 또 픽스되면은 블러링이 어렵거든요. 대신에 이렇게 싹 그려놓고 픽스되기 전에 이렇게 샤샤샥. 입술 라인이 분명히 확장됐는데 뭔가 립 라인이 없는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립 라인을 약간 없애면서 넓혀주는 느낌? 우리 그 인스타그래머, 그 뷰티 인스타그래머 분들 보면은 립 라인이 막 너무 또렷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예쁜데 입술은 또 통통하고 진짜 난리 나잖아요. 그런 입술, 진짜 뷰티 인스타그래머 입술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그림자 컬러. 그림자 컬러로 디테일 더해주고 이 컬러는 또 아까는 매트 립이랑 잘 어우러지는 거 보셨잖아요. 이번에는 글로우 립이랑도 어우러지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우 틴트 1호 틴매추에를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볼게요. 글로우 립을 약간 이 위를 지나가주듯이 하고 이렇게 살살살 섞어주듯이 이렇게. 제가 평소에 페리페라 틴트를 워낙 많이 쓰니까 페리페라 틴트가 많이 나오는데 뭐 페리페라 틈새 PPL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걱정 마세요. 여러분, 틴매추에 딱 발랐습니다. 여러분 난리 나죠? 아니 저 너무 미쳤다니까? 너무 예뻐. 이렇게 글로우 립이랑 발라도 어떡하지? <laughs> 진짜 너무 예쁘죠? 요거는 약간 여리여리한 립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입술 라인이 좀 어두워서 스트레스이신 분들한테까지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3호 블러 핑크입니다.
와, 요놈 새끼 진짜 너무 저희를 고생시킨 컬러예요. 진짜 너무 고생했어, 이 컬러 때문에. 바로 이 컬러인데 진짜 고생한 만큼 너무 잘 뽑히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진짜 개고생을 했어. 이 핑크가 조금 약간 딥하게 넣으려고 하면은 뭐 갑자기 완전 팥죽색처럼 나와버리고, 또 약간만 좀 화사하게 해달라고 하면 갑자기 뭐 완전 거의 푸시아급으로 빠져버리고 이래가지고 진짜 이 개발 한 1년 동안 샘플링 받으면서 거의 한 반 정도는 이 컬러에 계속 매달린 것 같아요. 근데 심지어 제 평소 메이크업 취향에 맞는 제 one pick은 1호 아니면 2호거든요. 근데 3호가 진짜 오래 걸렸어. 근데 이 핑크 메이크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너무 만족하실 겁니다. 진짜 보시면 약간 정말 여리여리하면서 정말 예쁜, 우리 재롱이들이 이 살몬 베이지 애교살 나왔을 때 언니 이거 조금 여리여리한 그 쿨 톤 버전 그 핑크로 해가지고 만들어주면 안 되냐고 했던 그 느낌이 바로 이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걸로 다시 어나만 신상 뽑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사랑스럽고 여리여리한 그 핑크 컬러인데 정말 촌스럽지 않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컬러도 약간 이렇게 입술을 라인을 확 만든다는 느낌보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확장해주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입술 라인 어두우신 분들도 진짜 여리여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근데 저는 이번에 립펜슬을 만들 때 굳이 굳이 막 퍼스널 컬러를 막 이건 웜 톤, 이건 쿨 톤 이렇게 딱딱 나누진 않았거든요. 립펜슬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마스카라나 브로우 펜슬 수준으로 톤 타지 않고 어우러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딱히 그렇게 퍼스널 컬러 나누진 않았고, 요건 지금 웜 톤인 제가 써도 쿨 톤인 친구들이 발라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진짜 또 이런 느낌 난리나 진짜. 그리고 픽스 되기 전에 이렇게 싹 해주고 살짝 안쪽으로 해가지고 라인이 남아있지 않는 정도로만 이렇게 싹 문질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네, 여러분 블러 핑크를 딱 발랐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이렇게 싹 그 핑크 바탕 핑크 기운을 싹 넣어주면서 여리여리하게 이 립 라인을 이렇게 이렇게 확장해놓은 듯한 이 느낌. 그리고 여기다 립 꿀조합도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발라보니까 이 조합으로 바르면 또 뒤집어지더라고요. 이게 이 3CE의 Another Wish랑 브리지 핑크거든요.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 Another Wish 컬러가 약간 이런 누디한 핑크에 좀 흰기 많이 섞인 그런 컬러인데 이 블러 핑크랑 진짜 찰떡임. 브러쉬를 쓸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매트 립 슥슥 발라놓고 이렇게 어우러지게. 그리고 안쪽에 이 브릿지 핑크. 여러분 난리 나죠? 이거 진짜 그냥 블러 핑크 그 자체 아니냐고. 이 블러 핑크를 이름을 지을 때부터 이 아이를 바르고 이렇게 핑크 립을 딱 발라주면 이 핑크 립 자체가 싹 블러 처리된 것처럼 여리여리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컬러명을 또 지어봤습니다. 뽑기 정말 드럽게 힘들었던 만큼 정말 잘 뽑힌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컬러 소개는 모두 끝났고요. 제 one pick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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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pick을 뽑자면 전 진짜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는 브릭 베이지. 진짜 이 외국의 유명한 제품들이랑 또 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뽑힌 컬러라 생각하고, 그리고 또 여리여리한 메이크업 할 때는 또 2호도 많이 써가지고 둘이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쨌든 one pick만 딱 골라라 라고 하면 저는 1호 브릭 베이지가 one pick입니다. 그리고 저는 입술 라인이 막 엄청 있는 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언니 입술 라인이 좀 어두워요. 어두운 사람이 좀 바른 것도 좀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입술 라인이 어두운 모델분을 섭외를 해가지고 이렇게 컬러별로 발색을 또 찍어왔거든요. 립 라인이 좀 어두운 모델이 발랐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보시다시피 입술 라인이 좀 어두워도 겉도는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고요. 특히 2호랑 3호는 립 라인이 싹 커버되면서도 예쁘게 여리여리하게 확장까지 되는 거 보이시죠? 잘 보고 오셨죠? 입술 라인이 어두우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립 펜슬을 처음 사용해보는 재롱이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언니 그럼 이거를 잘 쓰려면 어떻게 사용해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아서 이렇게 튜토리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입술은 지우고 온 상태고요. 우리가 메이크업을 막 하다가 이제 립 바를 차례가 왔어. 그러면은 쿠션을 새로 묻히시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얼굴에 바르다가 남아있는 양 정도 있죠. 정말 그냥 조금 묻어있는 그런 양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치지 마세요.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입술 옆에를 아까 이런 느낌으로 남아있는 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요 정도만 해주세요. 여기서 이 쿠션 양을 많이 바르시잖아요, 여러분. 많이 바르면은 그 어떤 립 제품도 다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많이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만 발라놓으시면 됩니다. 립 펜슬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립 펜슬? 재유 언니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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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그리던데 나도 그럼 똑같이 그럼 따라해야겠다라고 하시면, 만약 저보다 여기가 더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면은 남들이 봤을 때 입술 모양이 이럴 수도 있다? 진짜로. 그래서 그냥 보고 똑같이 모양을 따라하시는 게 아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립 펜슬을 개발하게 된 게 여기 위를 이렇게 싹 올려서 교정을 해줬을 때 인중이 싹 짧아 보이면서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완전 홀딱 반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얼굴 비율에 여기를 이렇게 살짝 채워줬을 때 예쁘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그냥 여러분들이 다 똑같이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다. 정말 쉽게 생각하면 우리 포토샵 있잖아요. 우리 페이스튠으로 할 때 입술 만질 때 어디 많이 만지세요? 저는 원래 이 립 펜슬을 쓰기 전에는 포토샵을 할 때도 저도 모르게 여기를 이렇게 살짝 살짝 건드렸었거든요. 그 포토샵으로 건들던 부분을 립 펜슬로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제 립 펜슬을 입술에 발라볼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술에 베이스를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은 이 베이스 자체와 이 립 펜슬의 강도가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입술에 너무 이렇게 베이스를 너무 두껍게 하는 거는 비추천드립니다. 그냥 적당히만 한 상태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쪽이 좀 빈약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빈약한 부분 위주로 발라주는데 약간 이거를 입술을 여러분 약간 이렇게 한 상태로 바르면은 뭔가 입술이 쫙 펴지면서 더 예쁘게 채워지거든요. 또 중요한 게 여러분, 입술 구각 부분, 이 부분 안 발라져 있으면은 립펜슬로 입술 키운 거 너무 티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살짝. 근데 이 부분은 그림자로 다시 한번 잡아주긴 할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립펜슬을 이번에 지속력을 정말 좋게 만들어놔가지고 이게 픽스되기 전에는 이렇게 블렌딩이 되지만 픽스가 다 되고 나서는 진짜 딱 붙어 있어가지고 블렌딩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발릴 때는 정말 크리미하게 발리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싹 갈라놓고 여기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넣듯이 바로바로 블렌딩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그림자 부분을 사용을 해가지고 내가 조금 더 디테일을 넣고 싶은 부분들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여기 입술 밑에 그림자 이쪽이라던가 여기 입술 꼬리, 저는 약간 요렇게 만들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입술 모양을. 여기 이 꼬리를 살짝 위로 이렇게 올려주듯이 하면서 채워줘요. 그럼 딱히 웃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뭔가 입술이 약간 이렇게 올라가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여기 입술 산 부분도 그림자를 살짝 넣어주고 인중 아래 살짝 파. 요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 베이스로 샥 해가지고 아까 블렌딩 해놓은 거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어우러지듯이 발라놓고, 그 다음에 안쪽에다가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은 이렇게 해주면은 오버립 메이크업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노베브 립펜슬의 지속력을 또 보여드리려고 제가 좀 전에 여기다가 이렇게 제품을 발라놨거든요. 지금 발라놓고 시간이 좀 지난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문질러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얘가 픽스가 딱 돼 있어요, 여러분. 픽스가 딱 돼요. 봐봐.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제 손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정말 빨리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죠. 물티슈로도 그냥 뭐 이렇게 조금 힘줘서 지우는 정도로는 안 되고, 여러분. 정말 힘을 빡 줘가지고 이렇게 해야 한 겹 정도 지워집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힘을 빡 주고 해야 한 겹 정도 지워지고, 정말 내가 제대로 지우겠다 하면 이렇게 클렌징 패드 사용해서 빡빡빡빡빡 요렇게 지워야 지워집니다. 그래서 립펜슬 그리고 나갔는데 밥 먹고 싹 다 지워져가지고 막 민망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요 노베브 립펜슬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지금 립펜슬 얘기만 저 한 2시간 가까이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듀얼 라이너 얘기도 조금 해드릴게요. 이 노베브 듀얼 라이너 요 진짜 저희의 떠오르는 효녀템이거든요. 너무 진짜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기존에 있었던 브라운 컬러나 뮤트 브라운 컬러가 완전 밝은 브라운 컬러는 아니다 보니까 우리 재롱이 분들이 언니 제발 라이트 브라운도 빨리 추가해주세요. 저는 아이라이너 밝은 것만 쓴단 말이에요 하는 재롱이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4호 marron brown이랑 5호 pecan brown 컬러를 추가를 했거든요. 기존 컬러랑 같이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제가 아주 귀엽게 하트를 이렇게 열심히 그려왔는데 이쪽에서부터 보면은 블랙, 브라운, mute brown이에요. 기존 브라운 컬러가 약간 다크 브라운에 가까워가지고 우리 재롱이들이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조금 아쉬워하셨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4호 marron brown 컬러는 확실히 좀 진짜 밤 같은 느낌? 우리 밤 컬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정말 예쁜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뽑았고 5호는 pecan brown 컬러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둘 중에서 one pick 고르라고 하면 pecan brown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붉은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오묘하거든요. 지금 제가 라이너를 pecan brown으로 이 펜슬로 하고 진짜 거의 똑같은 컬러로 살짝 풀어주고 그 다음 요 붓펜까지 사용을 한 거거든요. 이런 느낌이 이제 pecan brown이고 제가 이쪽을 지우고 이 marron brown을 발라가지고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이 4호 marron brown 펜슬 부분 붓펜 부분이고 이쪽이 5호 pecan brown 펜슬 부분 붓펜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면 확실히 약간 노란기랑 약간 밤기가 느껴지죠, 여러분? 지금 이쪽이 marron brown을 바른 쪽 확실히 조금 화사한 느낌? 이렇게 딱 봤을 때도 얘가 확실히 연해요. 이렇게 딱 정면으로 봤을 때도 확실히 연하고, 그리고 이쪽이 pecan brown. Pecan brown이 진짜 오묘하고 진짜 붉은기가 싹 들어가서 진짜 매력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좀 밝고 여리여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4번, 저처럼 좀 약간 붉은기 들어가가지고 섹시해 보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5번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요 4번, 5번 컬러가 나오면서 제가 또 추천드리는 방법이 이렇게 제가 오늘도 여기 언더 쪽에 이렇게 살짝 이걸로 채워줬거든요. 이게 컬러들이 밝다 보니까 이렇게 언더 채우는 용도로 사용을 해줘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립펜슬부터 아이라이너까지 노베브의 신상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럼 또 런칭 마켓 빼놓을 수 없겠죠, 여러분. 런칭 기념 마켓도 빠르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 이 듀얼 립펜슬 같은 경우에는 정가 자체도 되게 좀 합리적으로 뽑았어요. 이 그림자 컬러까지 들어가 있고 펜슬까지 같이 되어 있는데 16,000원이거든요, 정가가. 근데 이번에 단품도 세일을 하고 세트는 더 세일을 해요. 그래서 4월 10일 월요일부터 4월 14일 금요일 자정까지 단 5일 동안 런칭 마켓을 노베브 네이버 스토어에서 진행을 하고요. 노베브의 전 제품으로 2만 원 이상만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입니다. 립펜슬 단품이 정가 16,000원에서 25% 할인된 12,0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세트 구성은 이렇게 립펜슬로만 세트 구성이 있어요. 립펜슬 3종 세트를 같이 구매를 하시면 일단 컬러도 교차가 가능해가지고 어떠한 조합으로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정가 48,000원에서 30% 할인이 들어가서 33,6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핵이득인 게 노베브 전 제품 포함해가지고 3만 원 이상만 구매를 하시면 아이라인 풀어줄 때 쓰는 요 아이라인 풀어주는 브러쉬가 나가거든요, 여러분. 그럼 립펜슬 3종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 30% 할인도 받으면서 이 아이라인 브러쉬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듀얼 라이너도 기존 컬러, 신규 컬러 할 것 없이 모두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30% 할인이 들어가서 13,300원에 구매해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런칭마켓 메인 품목은 립펜슬이랑 듀얼 라이너지만 under eye 마스터랑 under eye 컨실러도 이번 할인에 같이 들어가요. 각각 단품 20%씩 할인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진짜 찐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진짜 미친 스케일의 리뷰 이벤트를 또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스토어 이번 마켓에서 구매를 하시고 네이버에 리뷰를 정성껏 달아주시면은 그중에 우선 4등 10분에게는 올리브영 상품권 1만원권을 드리고요. 그리고 3등 3분한테는 올리브영 상품권 5만원을 드리고요. 그리고 2등 2분한테는 에어팟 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등 당첨자 단 한 분에게는 다이슨 슈퍼소닉 헤어 드라이기, 제가 쓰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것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주 통 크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립펜슬이랑 아이라이너 신규 컬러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열심히 만들어서 가져온 만큼 우리 재롱이 분들한테도 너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사랑합니다. 안녕.